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된 지역의 학교 상담가들은 부모가 자녀에게 교회 가자고 하는 것도 종교 강요이고 학대라고 합니다. 실제 학교 상담사의 말대로 학생이 경찰에 부모를 신고하여 그 부모는 경찰서 가서 조사를 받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학생, 학부모, 교사 인권보호연대 대표 신민향입니다. 저희 단체는 학생과 학부모, 교사의 인권이 함께 보호받는 가정, 학교, 사회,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진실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과 학생인권조례에 대해서 함정으로 비유하여 말해보려 합니다. 함정의 사전적 의미는 땅바닥에 구멍을 파고 그 위에 약한 너스레를 쳐서 위장한 구덩이입니다. 차별금지법과 학생인권이라 하면 당연히 학생들을 위한 것이겠지라고 여기실 것입니다. 그러나 차별금지법과 학생, 학생인권조례는 여러 함정을 숨겨놓아 오히려 학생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학교 내에서 표현의 자유가 오히려 사라집니다. 단어만으로는 차별하지 말라고 하는 것인데 왜일까요? 다시 한번 함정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동성애와 성전환을 옹호하는 젠더퀴어 교육이 법적 강제력을 갖게 됨에 따라 교육 현장에서 반대의 자유가 억압받습니다. 보호받아야 할 초등학생에게 교육과정 교과서에서 성적 표현들이 실리고 학교라는 교육의 장에서도 이를 수용해야 합니다. 결국 조기 성애와 동성애로 인하여 아이들은 성적 착취 대상이 되어버립니다. 학생인권조례 제십육 조 제일 항은 학생은 양심의 자유와 종교를 가진다고 합니다. 제삼 항 일 호는 학생에게 종교적 행사 참여하는 것과 종교적 행위를 강요하는 행위는 하여서는 안 된다 합니다. 학생인권조례를 제정한 세력이 원하는 것은 학생들이 건강한 나라의 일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대치하고 투쟁하고 혼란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양심이라고 하면 국가가 정하는 의무는 하지 않아도 되고 종교의 자유에는 사이비 종교도 포함시킵니다. 심지어 기독교 학교로서 신앙을 가르치는 미션스쿨에도 적용하여 이단이 학교 내 포교를 하는 것을 막아서고 이단의 범죄 행위에 대하여 학생들에게 교육을 하면 종교에 대한 비방이 되어버립니다. 아시다시피 이단들은 학생들을 노리고 집요하게 포교 활동을 합니다. 최근 이단 교주의 성폭행으로 인하여 수많은 피해자들이 증언을 하였고 그 고통스러운 피해는 일반적으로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차별금지법과 학생인권조례의 가장 큰 함정은 가정의 파괴가 아닐까 합니다. 보호받아야 할 학생이 인권이 있으니 마음껏 하라고 합니다. 이런 교육을 받고 자란 부모도 그것이 맞는 줄 압니다.
부모의 보호 아래 가정의 문화와 신앙을 가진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에도 비집고 들어옵니다. 학생인권조례가 통과된 지역의 학교 상담가들은 부모가 자녀에게 교회 가지, 교회 가자고 하는 것도 종교 강요이고 학대라고 합니다. 실제 학교 상담사의 말대로 학생이 경찰에 부모를 신고하여 그 부모는 경찰서 가서 조사를 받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아이들을 부모와 적대관계로 만들고 부모를 고발하게 합니다. 이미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어 함정에 빠져버린 나라들을 보십시오. 여성인지 남성인지도 모르는 성정체성 혼란으로 성전환을 하고 마약을 하고 이로 인하여 자살이 증가하여 결국 온전한 인간의 존엄성도 생명권도 사라져, 사라져 버립니다. 학생인권 조례는 폐지되어야 합니다. 이미 온갖 함정을 가졌는데 개정을 하면 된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조희연 교육감에게 그동안 얼마나 많이 속아왔습니까? 학생 인권을 강조하던 자가 교사가 사망하니 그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고 얼굴을 바꾸어 교권을 외치고 있습니다. 전교조는 이 땅의 주인이 되어 정치적 중립은 지킬 필요 없다며 자신의 사상대로 마음껏 가르치는 교육권을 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기억해 주십시오. 차별금지법과 학생인권 조례는 온갖 오물과 칼날을 세워둔 구덩이입니다. 한번 빠져들면 영영 돌아올 수 없게 됩니다. 우리의 소중한 아이들이 그 구덩이에 빠지지 않도록 교사와 학부모, 국민들이 지켜주시기를 강력히 호소드립니다.